오늘 아침 빈예서의 소속사 건물 앞은 평소와 전혀 다른 풍경으로 가득 찼다. 이른 시간부터 정문 앞에는 수십 대의 트럭이 줄지어 서 있었고 트럭마다 화려한 꽃과 응원 문구로 장식되어 있었다. 건물 외벽과 입구 주변까지 꽃향기가 퍼지며 마치 한편의 축제 같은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출근하던 직원들과 주변을 지나던 사람들 모두 발걸음을 멈추고 이 낯선 장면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 평소 조용하던 공간이 하루아침에 꽃과 색채로 뒤덮이면서 빈예서라는 이름이 가진 영향력이 얼마나 큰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로비에 들어서자 상황은 더욱 놀라웠다. 입구에서부터 엘리베이터 앞복도 끝까지 꽃다발과 선물 상자가 끝없이 이어졌고 사람들은 조심스럽게 그 사이를 지나야 할 정도였다. 회사 전체가 거대한 꽃 정원처럼 변해 있었으며 선물 하나하나에는 빈예서를 향한 마음이 담겨 있었다. 단순히 물건의 양이 많은 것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정성과 메시지의 깊이가 사람들의 시선을 붙잡았다. 이 풍경은 단순한 팬 이벤트가 아니라 한 가수가 걸어온 길에 대한 집단적인 응답처럼 느껴졌다. 빈예서가 회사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잠시 그 자리에 멈춰서서 건물 앞의 장면을 바라보았다. 수십 대의 트럭 가득 쌓인 꽃, 그리고 그 사이를 오가는 사람들의 모습은 쉽게 믿기 힘든 광경이었다. 예서는 천천히 로비로 들어와 선물과 꽃들을 하나하나 바라보며 그 안에 담긴 마음을 느끼려는 듯 오래도록 발걸음을 옮기지 못했다. 수많은 메시지에는 그녀의 노래로 위로를 받았다는 이야기, 그녀의 무대로 다시 살아갈 힘을 얻었다는 고백들이 담겨 있었고, 그것들은 화려한 말보다 더 깊게 어린 가수의 마음에 스며들었다. 대기실 역시 비슷한 모습이었다. 소파와 테이블, 벽 옆 공간까지 꽃다발이 가득 놓여 있었고 은은한 향기가 공간 전체를 감싸고 있었다. 빈예서는 한동안 그 공간 한가운데에 서서 조용히 주변을 바라보며 자신이 받은 사랑의 크기를 실감했다. 그녀는 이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자신을 믿고 지켜봐준 사람들의 마음이 모인 결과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예서의 얼굴에는 자만보다는 감사와 책임감이 더 짙게 드러나 있었다. 그날 소속사 직원들은 하루 종일 선물과 꽃을 정리하느라 분주했다. 선물의 종류는 매우 다양했고 그 안에는 빈예서의 취향과 성격을 세심하게 고려한 흔적이 보였다.
예서가 좋아한다고 언급했던 책, 평소 즐겨 먹는 간식, 직접 만든 수제품까지. 팬들은 단순히 유명인을 향한 동경이 아니라 한 사람을 오래 지켜본 이들만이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마음을 표현하고 있었다. 이는 빈예서가 무대 위에서뿐만 아니라 사람으로서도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겨왔다는 증거이기도 했다. 정문 앞에 늘어선 트럭들은 지나가던 시민들의 시선도 사로잡았다. 많은 이들이 이 장면을 사진으로 남기고 그 이유를 궁금해하며 서로 이야기를 나눴다. 이 풍경은 단순히 한 가수의 인기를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그가 수많은 사람의 일상 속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 빈예서의 노래는 누군가의 하루를 견디게 했고 누군가의 마음을 다시 일으켜 세웠으며 그 결과가 이 아침의 풍경으로 나타난 것이었다. 빈예서가 이렇게 큰 사랑을 받는 이유는 단순히 노래를 잘하기 때문만은 아니다. 그녀의 무대에는 언제나 진심이 담겨 있었고 방송과 인터뷰에서 보여준 태도 역시 꾸밈이 없었다. 그녀는 자신의 성과보다 함께한 사람들의 노력을 먼저 말했고 성공을 이야기할 때도 늘 감사와 겸손을 잊지 않았다. 이런 태도는 팬들에게 신뢰를 주었고 그 신뢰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단단해졌다. 이번 꽃과 선물의 행렬은 그런 빈예서의 삶과 태도에 대한 팬들의 응답이었다. 그녀는 노래로 사람들의 마음에 다가갔고 사람들은 꽃과 선물로 그녀의 하루에 다가왔다. 이 관계는 일방적인 사랑이 아니라 서로가 서로를 존중하며 만들어낸 결과였다. 그래서 이 장면은 더욱 특별했고 단순한 이벤트 이상의 의미를 지니게 되었다. 그날 빈예서는 바쁜 일정 속에서도 가능한 한 많은 메시지를 읽으려 노력했다. 모든 선물을 한 번에 다 확인할 수는 없었지만 그녀는 이것들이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마음이라는 사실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예서는 이 사랑에 어떻게 보답해야 할지를 스스로에게 계속 묻고 있었고 그 답은 결국 더 좋은 노래, 더 진심 어린 무대로 돌아갈 것이라는 다짐으로 이어졌다. 해가 조금 더 떠오르고 꽃향기가 더욱 진해질 무렵 빈예서는 다시 평소의 일상으로 돌아갔다. 연습실에서 노래를 연습하고 다음 무대를 준비하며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묵묵히 이어갔다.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에는 분명 이전과는 다른 무게가 자리하고 있었다. 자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확신, 그리고 수많은 사람의 기대와 마음을 품고 있다는 자각이 그녀를 더욱 성실하게 만들고 있었다. 그날 아침 소속사를 가득 채운 꽃과 선물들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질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날 빈예서가 느꼈던 감정과 다짐은 오래도록 그녀의 안에 남아있을 것이다. 그리고 그 마음은 앞으로도 그녀의 노래 속에, 무대 위의 표정 속에, 그리고 그녀가 만나는 사람들의 기억 속에 계속해서 살아있을 것이다.
그 아침의 풍경은 빈예서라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지를 가장 조용하면서도 분명하게 증명해주고 있었다. 그날 이후로도 사람들은 오래도록 그 아침의 풍경을 이야기했다. 단순히 꽃이 많았기 때문이 아니라 그 장면이 주는 감정이 쉽게 잊히지 않았기 때문이다. 누군가는 그날을 떠올리며 한 사람의 삶이 얼마나 많은 사람과 연결될 수 있는지 보여준 장면이라고 말했다. 빈예서라는 이름은 그 순간 더 이상 한 가수의 이름만이 아니라 수많은 사람의 기억과 감정이 겹쳐진 하나의 상징처럼 느껴지기 시작했다. 빈예서의 음악 인생을 돌아보면 지금의 이 장면은 결코 우연이 아니다. 예서는 처음부터 화려한 조명을 받으며 등장한 가수는 아니었다. 작은 무대에서부터 차근차근 경험을 쌓았고 관객이 몇 명 되지 않는 자리에서도 언제나 최선을 다해 노래했다. 그녀에게 무대의 크기는 중요하지 않았다. 단 한 사람이라도 자신의 노래를 듣고 마음이 움직인다면 그걸로 충분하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이다. 그런 시간이 쌓여 지금의 빈예서를 만들었다. 그녀의 노래에는 늘 삶의 흔적이 담겨 있었다. 기쁠 때의 설렘뿐만 아니라 힘들 때의 버팀, 포기하고 싶을 때의 갈등, 다시 일어서고 싶을 때의 희망이 고스란히 스며 있었다. 그래서 그녀의 노래를 듣는 사람들은 단순히 멜로디를 듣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를 다시 만나는 느낌을 받았다. 누군가는 그녀의 노래를 들으며 울었고, 누군가는 그 노래를 들으며 다시 하루를 살아갈 힘을 얻었다. 이런 경험을 한 사람들이 하나둘 늘어나면서 빈예서를 향한 마음도 자연스럽게 커졌다. 그녀에게 꽃과 선물을 보낸 팬들 중에는 오랜 시간 그녀의 음악을 통해 삶의 중요한 순간들을 함께해온 사람들이 많았다. 어떤 이는 힘든 수험 시절에, 어떤 이는 병원에서 긴 시간을 보내며, 또 어떤 이는 새로운 시작 앞에서 그녀의 노래로 용기를 얻었다. 그날 소속사에 도착한 꽃과 선물들은 그런 수많은 사연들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모인 결과였다. 빈예서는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녀는